안녕하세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데리야끼 치킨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자카야에서 나오는 꼬치구이와 같은 양념인 데리야끼. 한번 만들어 놓고 여기저기 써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닭은 뼈 없는 정육으로 준비해 주세요. 제가 준비한 건 오백 그램 정도인데 이 정도가 좋습니다. 양을 많이 잡으면 팬에서 조리도 힘들고 그걸 또 접시에 다 담으면 좀 무식해 보여요. 아참, 그리고 가끔 그런 경우 있지 않나요? 어찌어찌 해가지고 남친이나 여친이 놀러 왔는데 마치 농담처럼 툭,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갈래?
아, 이게 뭡니까? 아, 그런 개그 치지 마시고 이런 요리에서 슥 내밀어 보세요. 한번 먹다 보면 술 한잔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 뭐 좋은 일이고. 예. 하여간 이제 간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타마리라고 어, 일본 맛간장인데 없으면 그냥 간장 한 스푼 더 넣어주세요. 재료를 모두 넣고 끓이시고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사십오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로 졸여주시면 됩니다. 다 됐습니다. 농도는 묽은 카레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닭을 구우면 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